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부산시 사상구 괘법동 오백이십오 다시 십 번지 사상역 경보센트리안 일 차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아파트 현장입니다. 아파트 및 오피스텔 두 개 동으로 전체 백십구 세대입니다. 자주식 주차와 기계식 주차장이 있습니다. 본 아파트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본 물건의 공급 면적은 이십 점 사칠 평이고 전용 면적은 십사 점 오 평입니다. 신혼집으로 딱 알맞은 크기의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기계식 주차장입니다. 지금부터 아파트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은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 신발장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면은 정면에 거실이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확장이 되어 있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좌변기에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 유리문으로 된 샤워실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오른쪽에 화장대가 있고요. 안쪽에 팬트리, 옷장과 이불장이 있습니다. 옷과 이불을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본 아파트의 난방과 취사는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바닥의 재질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큰 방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큰 방 앞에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 안쪽에 긴급 피난구가 있고요. 천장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작동합니다.
이곳은 지하철 사상역 오 번 출구에서 도보 삼 분 거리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은 확장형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서향입니다. 거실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홈플러스, 이마트, 르네시테 등 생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어서 생활이 상당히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싱크대 좌측에 오븐렌지가 부착되어 있고 싱크대 하부장에는 삼 구 가스렌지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주방 오른쪽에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주방 맞은편에 있습니다. 작은 방에는 옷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옷장이 상당히 큽니다. 이불을 보관할 수도 있겠고요. 사상 역세권의 소형 아파트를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본 아파트는 신축급으로 손댈 곳이 전혀 없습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사상구 괘법동 오이오 다시 십 번지 경보센트리안 일 차 아파트입니다. 공급면적은 이십 점 사칠 평이고 전용면적은 십사 점 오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지하철 사상역까지 도보 삼 분 거리고 서부터미널과 부산김해 경전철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공동주택, 아파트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방 두 칸, 거실, 주방, 욕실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몽땅 일억 팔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사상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급 이십 평형 싼 아파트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